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대구에서 태어나 대구 밖에서 살아본 적이 없는 대구 토박이 초보 DJ 최윤영입니다. 신혼생활을 1년 조금 넘게 보내고 있던 어느 날 남편이 새 지사로 발령이 났대요. 현풍으로요. 이건 뭐랄까, 데자뷰? 처음 다사에서 살게 됐단 걸 알게 됐을 때처럼 막막한 감정이 쓰나미처럼 밀려오더라고요. 아마 임신한 상태여서 더 그랬을지도 모르고요. 실은 제가 대구에서 나고 자라면서 막연한 소외감이 좀 있었거든요. 다들 아시죠? 말은 제주로, 사람은 서울로 보내라. 우리나라는 서울이 아니면 다 지방이잖아요. 아니, 그러면 그동안 대구에서 잘 못 살았나? 그것도 아닌데. 사는 곳이 좀 달라진다고 내가 살고 있는 이 도시에서마저 주변으로 밀려난 이 감각은 뭐였냔 말이죠. 그런데 이런 저를 돌아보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현풍에 정착하고도 한참 뒤 우연히 보게 되었던 한 드라마 때문이었는데요. 나의 해방일지 혹시 들어보셨나요? 이 드라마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가 저에게는 어떤 울림이 있더라고요. 왜 그랬는지는 드라마 내용을 소개하면서 풀어볼까 하는데 어떠세요? 괜찮겠죠? 그럼 시작해 볼게요. 경기도 남쪽 끝에 염씨 3남매가 살았는데 이 3남매의 직장은 모두 서울이었습니다. 매일 새벽 배차 간격이 넓은 마을버스를 놓칠까 부지런히 뛰고 일을 마치고 어쩌다 생긴 모임에도 막차가 끊길까 서둘러 일어나야 하는 그들. 삼남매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별반 다를 것 같지 않은 지지부진한 주변부의 삶을 각자의 방식으로 벗어나고자 합니다. 첫째 기정은 열렬한 사랑으로, 둘째 창희는 회사를 떠남으로, 셋째 미정은 성향이 비슷한 동료들끼리 소모임을 만들고 마을의 이방인 구씨와 서로를 추앙하면서요. 눈치 빠른 청취자분들이라면 이미 촉이 오셨겠지만 이 드라마에는 딱히 극적인 터닝포인트라는 게 없답니다. 대신 인생을 단숨에 바꾸는 기적이란 존재하기 어렵다는 삶의 진실을 느리지만 담담하게 그려내고 있어요.
해방을 꿈꾸지만 알고 보면 그저 소심한 사람들과의 모임, 하루 일과를 마치고 만난 연인과 먹는 조용한 식사, 길을 걷다 문득 만난 하늘 위 무지개, 그런 작고 소소한 일상적인 행복들의 합이 구원이라 말하면서요. 이 드라마를 쓴 박혜영 작가는 제59회 백상예술대상에서 극본상을 수상하며 난해할 수 있는 대본을 애지중지 품어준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난해하다라는 표현이 눈에 들어왔어요. 뭔지 알 것 같더라고요. 또 그동안 제가 놓치고 있던 것들도요. 사실 삶이라는 건 꿈이나 환상, 드라마틱한 사건보다는 반복되는 일상, 해나가야만 하는 지루한 일들로 가득하잖아요. 장르로 치자면 다큐멘터리 같은 건데 이걸 영화나 드라마로 만들라고 하면 좀 난감하죠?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많은 사람들이 바닷가에 놀러 가면 꼭 작은 돌이나 조개 껍질을 주워온단 말이죠. 따지고 보면 거기에 배경처럼 그저 존재했던 게 다고 하나도 특별할 게 없는 것들인데도요. 그런데 내 손으로 뭔가를 찾아내고 의미를 부여한다면 그게 원래 뭐였든 이전과는 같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 사람들이 그걸 소중하게 품고 집으로 돌아가는 거고요. 그렇게 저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내가 사는 이곳 달성군에서 나만의 반짝이는 작은 돌, 무지개를 찾아보는 걸로요. 그러다 보면 분명 내가 사는 이곳이 어딘가의 주변부가 아니라 마침내 중심이 되는 감각도 찾을 수 있을 테니까.